이십오 분에 시험 인터뷰할 때 같이 촬영했거든요.
네네.
아, 맛있다. 맛있어.
아, 시청이구나.
아, 오케이.
아, 맞네.
자, 네, 자, 질문 드릴게요. 오늘 그 국회에서 의미 있는 재생 토론회를, 토론회를 개최하게 됐는데요.
예, 예, 예.
일단 토론회 이 행사의 취지부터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노후화된 원도심을 어떻게 재생할 것이냐. 작년에 이제 일부 법령이 개정되면서 과거에 이렇게 대단히 큰 면 위주의 도시 재생 또는 재건축이었다면 앞으로 방향이 이제 점단위 소규모 어, 정비 사업이 될 텐데 어느 어떤 그 안에서도 어떤 정책을 펼쳐야 좀 합리적으로 그리고 과거보다는 좀 속도감 있게 예, 도시 재생을 할 수 있나, 그리고 또 원주민들이 예, 뭐 밖으로 나가지 않고 그 재정착하면서 또 어, 더 나은 어, 주거 환경을 마련할 수 있나, 이제 이런 데 중점을 두고 마련된 토론회입니다.
네, 그 부천시의 이 어, 구도심 재생에 대해서 지금 해나가는 것들 좋은 사업들이 있는데요.
예.
전국에서도 아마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좀 소개도 또 부탁드릴게요.
아마 오늘 그 토론 중에도 일부 언급된 거 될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그동안 아까 말씀드린 면단위 큰 사업에 참여하지 못하고 또 뉴타운이 해제되면서 원도심에 안고 있는 모든 문제가 부천시에 다 있습니다. 어, 뭐 도로, 교통, 주차, 공원, 녹지 문제 등 그 기반시설이 부족해서 결국 그게 생활의 불편으로 이어지는데, 그것을 좀 우리 시에서 어, 좀 정책을 하나 마련한 게 있습니다. 블록 단위 소규모 개발을 통해서 공영주차장도 같이 마련되고 거기서 나온 수익을 그 위에 있는 주민들이 가져가고 시에서 그 조합 설립부터 준공까지 함께 하면서 어, 민간이 에, 협력해서 개발하게 되면 시에서도 예산을 뭐 적게는 이분의 일부터 사분의 일 수준까지 절약할 수 있고요. 시민들도 그 블록뿐만 아니라 그 주변 블록의 에, 시민들까지 주차 문제가 대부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마련해 놨거든요. 그리고 토론회에서 좀, 어, 그 정책에 대한 탄력을 붙여주시면 국토부나 또 우리 부천뿐만 아니라 도시권이 갖고 있는 전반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 원도심에는 아주 좋은 정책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대 효과도 여쭤보려고 했는데 같이 다 대답을 주셨는데, 어, 그러면 좀 다시 한번요.
아, 예. 예.
이, 이 우리 부천시에 추구하는 이 구도심에 대한 재생 대책들이 중앙부처라든가 다른 그 전국의 다른 시도에서 봤을 때 어떤 부분을 좀 벤치마, 벤치마킹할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이 좀 기존에 좀 구도심 재생이 어려운데 이런 부분을 좀 다른 정, 중앙정부나 다른 데서 어떤 부분 좀 초점을 갖고 보면 될지 그 강조되는 부분 다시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과거에 이제 그 도시재생 재생이나 재건축 분야에서 좀 대규모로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뉴타운이 대부분 해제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방치되고 주거 환경이 원래도 열악한 곳인데 지금 더 방치되고 어, 매우 열악해졌습니다. 부천에도 몇 곳을 제가 직접 가서 보면 같은 원도심이라도 아주 열악한 곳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주차는 말할 것도 없고, 저희가 이제 중점을 둔 것은 일 차적으로는 주차 문제인데요. 어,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뭐 예산도 절약하고 주민들한테 이익이 가고 주변까지 다 포괄하는. 근데 이게 또 한 가지 문제가 과거와 같이 규모가 큰 곳은 사업 기간이 뭐 한 십 년 이상 걸리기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근데 저희와 같은 방식으로 민간이 이렇게 손잡고 가면 사업 기간도 훨씬 단축시키고 주민들이 분담금도 줄이고 그다음에 조합 비리라든가 이런 것도 없어서 어, 아마 새로운 대안으로 지금 등장하지 않을까. 그래서 부천에서 시작하게 되겠지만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근데 전국적으로 좀 도시의 원도심의 재생 사업에 있어서는 좀 새로운 모델이 돼서 전국적으로 좀 확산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토론회 계속 챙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부천소사 김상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희망찬 새해 새봄을 맞이해서 어, 우리가 사는 마을들, 도시들의 어, 새로운 어, 단장을, 또 새로운 탄생을 준비하기 위한 귀한 모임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하다 보니까 우리 부천시 판이 된 것 같아요. 에, 조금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부천시가 다들 알지가 봄을 봄답게 안 하고 있습니다만 이미 이십 년 전에 전국의 도시 중에서 최초로 어, 이 우리 도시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거기 원혜 의원님이 이제 존경하는 그 우리 당의 선배님이신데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도심 노후주택의 도시재생 사업들의 필요성을 가지고 오늘 뜻깊은 토론회를 여신 것 같습니다. 또 어, 김경협 의원님은 뭐 국토위를 하시다가 딴 데를 가셨는데 그 영원한 국토위맨처럼 항상 이 국토위 관련한 사업들을 끊임없이 제기하고 오늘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토론회 개최하는데 많은 역할을 하신 것 같고, 김현아 의원님도 국토위 같이 하다가 <laughs> 지금 저 그 다른 생각이 같습니다만은 이 도시재생 관련해서 이제 전문 발표한 건데 이천십팔 년 말에 전국 건축물 현황에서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건축물이 이백육십육만 채가 넘어서 삼십칠 퍼센트 정도.
네, 오늘 아주 날씨도 정말 고르지 않은데 멀리서들 어, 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부천의 원도심 노후주택지역 재생 토론회, 어, 정말 의미 있는 토론회입니다. 우리, 어, 김경협 의원님, 원혜영 의원님, 어, 무엇보다도 국토위 간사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주실 우리 윤관석 의원님 함께, 어, 우리 부천도시공사가 주관을 했습니다. 어, 정말 애쓰셨습니다. 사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혀 희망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막바지 진행이 돼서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 어, 그 도시재생 사업으로 백억이 투자됐다고 하지만, 어, 우리 주민들이, 어, 우리 지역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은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도시재생 사업이 어렵고 그리고 한계.
경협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나, 띠고 태어난 김경협인데요. 오늘은 남, 민관경협 김경협입니다. 예. 민관 경제협력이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도시재생 사업도 실제로 오늘 좀 마련된 큰 취지 중에 하나인데요. 그동안에 우리 원도심 지역에 이제 뉴타운 재개발 사업을 쭉 유행처럼 추진을 했다가 거의 이제 실패로 돌아가고 이제 도시재생 사업으로 전환을 했는데 뭔가
오늘 토론회를 주최해 주신 원혜영 의원님, 또 윤관석 의원님, 김상희 의원님 드립니다. 아울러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토론회를 찾아주신 김현아 의원님, 또 박선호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님, 장덕천 부천시장님, 또 부천시의회 김동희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공동 주관을 해주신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말 좋은 주제 그리고 중요한 주제 오늘 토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원혜영 의원님, 윤관석 의원님, 김상희 의원님, 김경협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자리 함께해 주신 김현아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어, 발제자, 토론자 어,
원래 이러려고 여기 온 게 아닌데 <laughs> 네, 공교롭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이 세미나를 한다는 포스터를 기관이나 여기 발표 오늘 하시는 토론자, 발제자 모두 제가 너무나 오래부터 잘 알고 계시는 선배님 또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정말 인사차 들린 건데 이렇게 발언의 기회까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 자유한국당이라고 하면 이 안에서는 환영받지 못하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아까 부천시에서 오셨던 많은 분들이 박수로 환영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천시장입니다. 어, 먼저 그 이 자리를 그 주최해 주신 원혜영 의원님, 그리고 윤관석 의원님, 김상희 의원님, 김경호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마 제 앞에 인사하신 분들도 계속 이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부천시 입장에서 보면 정말 고마운 일이라 감사드리고요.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김연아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박현옥 작가님, 우리 유지연 그 회장님께도 어, 감사드립니다. 어, 실제로 뭐 앞에 그 법령에 따라서는 안 되는데요. 그 안에서도 어, 이렇게 나름대로 저희는 주변 블럭의 주차 문제를 대부분 해소할 수 있는 공영 주차장을 함께 해놓고, 이게 뭐 주차 이분의 일까지만 정도만 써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 기존에 쓰는 예산 가지고 두 배에서 네 배의 공영 주차장을 확보할 수 있고요. 어, 그 정도면은 사업 기간도 빠르면 제 생각에 뭐 삼, 사 년 안에 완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저희 예산만 줄이는 게 아니라 조합원들한테는 매달 그 주차 수익으로 오는 삼사백만 원의 예, 또 수익도 거둘 수 있고요. 되는 걸로 이렇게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천이 부분이 같은 문제를 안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저희도 시민의식조사를 해보면 두 번째가 이제 도로교통 문제, 세 번째가 두 번째가 비슷한 수준으로 그 공원과 녹지 이렇게 욕구가 큽니다. 실제로 티비 뉴스, 뉴스에서도 아마 보셨을 텐데 폐지 줍는 어르신이 겁니다. 저는 그 심정이 이해가는 게 그런 골목들은 가면 어, 조금 지나가다 보면 차 한 대 오면 하루에도 몇 번씩 지도를 봅니다. 특히 원도심 지역을 보는데 어, 삼만 명씩 사는 그 동에 어, 전체 차량에 대비한 주차장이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되는 지역들이 태반입니다. 이 지역은 정말 요 회의장만한 공원 하나밖에 없는 있고 어, 지금과는 좀 다른 그리고 빠르게 추진될 수 있는 그런 재생 사업들이 좀 필요합니다. 오늘 그 이 자리에서 그 발제하시고 토론해 주실 전문가, 어, 그동안 부천시가 어, 재생사업 뭐 그다음에 재건축 뉴타운 잘 추진되면 전국적으로 좋은 모델이 되지 않을까. 우리 국토교통부와 또 의원님들께 관련 법령에 대한 빠른 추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은
화이팅 한번 도시재생. 예, 자, 화이팅!
노후주택과 관련된 보다 좀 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부천시에서 많이들 오셨는데 부천시가 일을 하시는데 힘을 받는 얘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노후주택과 관련돼서 큰 얘기들이 좀 필요해서 에서는 보다 디테일하게 부천시 사례 얘기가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 노후주택 현황이 어떤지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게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를 종합해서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지금 주택 재고는 천칠백만 호 정도 되고요. 이천십칠 년 센서스 기준입니다. 십팔 년 이상이고 이게 이천십칠 년 센서스니까 지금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이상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우리 김경협 의원님이나 여러 의원님이 말씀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세 채 중 한 채가 지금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집들이 이제 삼십 년을 도래하는 시기가 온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시급한 문제로서 노후주택 문제가 다가오고 있다. 내년이 되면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되면 노후주택으로 스탁에 쌓이기 시작하고요. 더 문제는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가 집을 얼마나 많이 지었냐면 천구백구십 년 이전에는 우리가 준공 물량이 사십만 호 미만을 밑 육십이만 호에 달하는 주택이 지어졌고요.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칠십육만 호에 달하는 오십칠만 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이게 지금 내년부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졌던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이 이제 노후주택으로 우리 재고에 스탁으로 쌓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멸실을 좀 반영해야겠지만 멸실을 반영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의 재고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 보면 이천이십 년만 되면 사백만 호에 달하고요. 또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거의 칠백만 호에 달하는 숫자로 물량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부천이 가지고 있는 노후주택 문제가 결코 부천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으로서 내년부터 우리한테 도래한다. 물론 천구백구십 년대 아파트 많이 지어졌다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 아파트 구십 년대 아파트도 많이 지었지만 그때 당시에 한 부천과 같은 노후 원도심 저층 주거지에 다수 포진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내년만 되면 엄청난 물량으로 쏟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그만큼 우리 노후주택 문제가 상당히 시급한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절대 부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 노후주택 비중이 가장 높은 지역은, 근데 이것들이 군지역, 특히 전남이나 경북 같은 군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서울연구원이나 경기원 같은 수도 엄청나게 노후주택 비중이 높은 지역들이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이것은 지금 현재 이러한 문제들이 특정 지방이나 특정 도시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으로서 이해돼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노후축물의 노후화에 따라서 시설물, 우선 녹물이 나온다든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부천시는 저하고 생소하지 않습니다. 한 십여 년 전부터 부천시 상공회의소하고 제가 아주대학교 산업원장을 할 때 아주대 그 최고 경영자 과정을 운영하면서 매주 수, 어, 부천을 방문해서 식사도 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부천시는 그때부터 저하고 성, 어, 어, 제가 발표하는 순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원도심을 알고 계십니다. 그죠? 네. 그렇지만 좋은 점은 저렴한 임대료 때문에 대표적인 서민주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아이러니인 게, 이걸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면 살기 좋아지면 여기 있는 분들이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참 아이러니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속도 조절도 필요하고, 근데 우리 국민의 삼분의 일이 이렇게 누추한 곳 여러 가지 하는데 다 부작용이 많고, 특히 대규모 정비 방법에 부작용이 많다고 해서 소규모 정비 방법을 새로 뭐 발표하고 만들어서 추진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리가 도시를 만들었을 때는 필지별로 저렇게 지어지면 한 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재생, 하나씩 없어지고 살아나듯이 살기 좋은 곳으로 앞으로 진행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세미나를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또 좌장을 맡게 돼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 진행 순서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제가 지명 토론자 오늘 여섯 분이 오셨는데요. 이 지명 토론자분들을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시간 여건상 개별 토론자분들에게 한 오 분 드린, 들은 후에, 어, 그 다음에 청중석에서, 청중석에서, 어, 발제나 혹은 토론, 지명 토론자의 토론 내용에 대해서 질문이나 혹은 의견 개진이 있으시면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 시간이 허용이 되면 오늘 아주 훌륭한 발제를 해주신 두 분의 소감과 제기된 질문에 대한 응답을 할 수 있는 어, 여섯 명의 토론자분들을 차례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했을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토론자분들이 워낙 어, 전문가들이시고 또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긴 합니다만 저희, 어, 이 토론자분들께서 오 분 내에 핵심 의견을 우리 청중분들께서는 토론 내용이 좋거나 시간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덕래 박사님, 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택산업 이게 성을 잘 갖고 태어나야지 이게 순서에 정했는데 오늘은 거의 기역 니은 순으로 제가 먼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세미나에 가지만 먼저 했을 경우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원활한 토론을 위해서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세미나의 전체적인 구성들을 보면서 과거에 있던 세미나와 좀 다른 면들, 주택의 노후된 주택을 좋은 주택으로 신축하고 재축하는 뿐만이 아니고 그 기, 지역의 기능들을 어떻게 복합화시켜주고 입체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필요한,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의 계획적인 마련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원도심이 굉장히 낙후되고 못 살고 열악한 지역으로 재편이 되고 있는데 공간적으로 보면 이 지역의 토지 이용은 굉장히 극대화되고 효율성을 추구해야 되는 공간이라고 보여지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주택을 정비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저효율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토지 이용을 하시는 게 이제 재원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공공과 지자체가 필요한 부분을 선투자를 해서 그곳에서 어떤 수익 모델을 창출해내는 그런 모델들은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시도이고 앞으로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과거에도 이런 논의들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여전히 논의거리로 되고 있는 것은 사업지역에 필요한 많은 기반시설이 있습니다. 그 기반시설에 대한 부담은 또 다시 재정의 문제, 재원의 조달의 문제에 봉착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다양한
저는 좀 더 구체적이고 실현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택들이 노후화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주차장이나 공원 같은 도시 기반 시설이 절대적으로 이제 부족해서 주거 환경이 하기 위해서 이천이 년부터 시작된 기존의 뉴타운 정책은 사실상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도정법에 근거한 재개발 재건축 사업도 부가가치가 큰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이나 지방도시에서는 사실상 개발 이익이 적고 민민 갈등이 커서 어, 사업이 사실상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어, 정부에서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별법을 이제 새롭게 제정을 해서, 어, 건축에 관한 층수를 완화하고 또 조-, 지원 제도를 이제 도입을 함으로 해서 소규모 주택 정비를 위한 조합 설립이 현재 꾸준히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만 맡길 게 아니라, 에, 지자체나 엘에이치 또 공사 등 공공이 개입을 해서 상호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정책 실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를 이제 에 대한 사업 계획을 수립할 때 주차장의 공급 그런 것도 고려를 하면서 이제 공급이 돼야 하지 않느냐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가 이제 아까 이제 그 우리 보좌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국비를 지원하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국비를 지원하는 문제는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 컨셉이 뭐냐면은 국비를 지원합니다. 근데 국비를 지원하는데 그냥 지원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이제 사업 계획에 사업 계획을 이제 지자체에서 수립을 하든지 사업 계획을 수립해.
많은 말씀 이렇게 진짜 뭐 깊숙이 현실적으로 이렇게 지적과 문제점을 얘기해 주셨는데요. 제가 이 공공, 아까 말씀하신 민관공의 공의 재생사업팀장이 느끼는 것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저희는 지방공기업 그 신규 사업 진행 시 백억 이상 될 때 사업 타당성 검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저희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걸 진행을 할 때 오히려 이 타당성 검토 기간 때문에 저희가 사업을 진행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를 하게 돼서 이제 기금 융자를 받으면 그 융자가 그 저희가 이제 부채로 이렇게 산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경영평가에 있어가지고 또 이게 부채로 돼서 감점 요소가 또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그 공기업에서 이렇게 가로주택이나 소규모를 추진할 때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먼저, 어, 해결이 되면 진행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고양시의 활성화 지역이 지금 네 군데가 있어가지고 그쪽 그, 어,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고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이제 논의를 하게 되면, 어, 잉여부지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혹시 마련을 하더라도 공작물 주차장이나 이런 걸 할 때 지금 높이가 이제 팔 미터로 이렇게 이하로 돼 있는데 그런 것들이 법규적으로 좀 더 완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사회주택이나 이런 청년 뭐 임대 이럴 때 입주자 산정 범위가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어, 그 사회적 약자층에만 너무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필요하고 그런 중간 계층에서도 그런 필요한 계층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범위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아울러서 예, 저희
예. 도시재생과장입니다. 아, 우리 저기 엘에이치공사 김백용 사장님한테 뭐 건의 아닌 건의를 좀 드리겠는데요. 사실 뭐 저희 시에도 이제 소규모 가로주택이라든가 할 때 이제 같은 공동사업 주체를 해서 엘에이치도 포함이 되고 우리 경기도시공사도 포함이 되고 어, 토지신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런 그 같이 공동 시행 방법이 지금은 현재는 그 지분 투자 방식이 아니고 거의 컨설팅 해주는 그런 방식의 지금 공동 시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까 뭐 위원님들도 다 공공과 또 관이 더 같이 민간하고 같이 합동해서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컨설팅 수준의 공동사업 시행이 아니고 엘에이치 자금이라든가 같이 지분이 좀 투자가 돼서 같이 해야 실질적으로 그 공동사업 시행.
입니다만 어, 저는 도시재생에 대해서 전공을 하다가 보니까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 노후주택이란 그 기준을 가, 봤을 때 아까 분류를 하신 게 이십 년을 기준으로 노후주택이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셨던데, 뭐 그런 논리로 그런다면은 막 이십 년 후에는 다시 우리가 도시재생 사업을 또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 용적률도 완화해야 되고 건폐율도 완화해야 되고 또 다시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된 주거를 가지고 불량 주거다, 노후 주거다 라고 하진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과도하게 에, 주택을 공급하다가 보니까 아까 눈물에 대한 얘기는 그 당시에 불량 자재인 아연도 간을 사용하다 보니까 생긴 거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지역이 과연 지금의 생활 패턴에 맞게 지금 수요자가 원하는 에스오씨를 갖춘 형태로서 과거에 만들어졌느냐, 그런 사회적 노후화에 대한 고민도 동시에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현재 우리 원도심의 문제는 사회적 노후화, 사람들이 지금 원하시는 기반시설 수준의 과연 지금 현재 기반시설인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수요자 요구